평화의 섬 제주도민들께 인사드립니다. 기나긴 통곡의 세월을 견뎌온 제주의 상흔이 오늘날 우리 국민들이 내란에 맞서는 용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제주 사삼 공원에서 칠십칠 년 전 쓰러져, 쓰러져간 희생자 영령을 추모하며 되새겼습니다. 더 이상 국가의 이름으로 국민을 학살하는 참극이 되풀이되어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은 사삼의 진실 위에 항구적인 평화와 인권의 꽃이 피어나도록 역사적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제가 국민권익위원장 시절에 제주를 여러 차례 방문을 했습니다. 당시에 육지와 비교해서 섬 지역인 제주도의 물류와 택배 비용이 터무니없이 높은 문제를 제도 개선을 하기 위해서 방문을 하고 또 많은 제주도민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그 이후에 어, 어느 정도 물류 개선 비용이 있었지만 아직도 어, 갈 길이 멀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김한규 의원께서 제주도에 현재 상급 병원이 없어서 우리 도민들이 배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육지로 가는 그런 불편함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제주도가 아직도 어, 육지 지역에 비해서 그리고 중앙에 비해서 많은 도민들이 소외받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재명 대통령 말씀처럼 국가 균형 발전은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선택이 아닌 운명입니다. 제주도도 국가 균형 발전의 대상이 되어서 우리 도민들의 여러 가지 불편 사항이 반드시 해소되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또 천혜의 자연의 보고인 제주는 무한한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정부와 함께 제주를 이천삼십오 년까지 탄소 중립의 선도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에이아이 바이오 등 첨단 산업과 농업과 어업과 해양산업 그리고 관광이 어우러진 세계적인 관광지로 발돋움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인 워케이션과 스포츠 해양 레저 허브로 육성하고 물류 혁신으로 도민들의 물가 부담을 낮추겠습니다. 제주 사삼 아카이브 기록관 건립 추진으로 사삼 희생자의 명예를 회복시키겠다는 말씀도 아울러 드립니다.
사법부는 국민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사법부는 법 앞에 평등하고 그리고 우리 국민의 명령, 주권자인 국민의 명령에 따르는 기관이지 법 위에 초월하는 그런 초법적인 기관이 아닙니다. 전례 없는 대선 개입과 윤석열 불법 석방, 내란 재판 지연으로 국민 불안을 가중시키고 있는 사법부는 스스로 사법개혁을 자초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검찰의 직무유기로 특검이 출발했듯이 전담 재판부를 자초한 것은 법 앞에 성역을 쌓고 있는 사법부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윤석열의 파면 직후에 부적절한 오찬 모임을 가졌다라는 의혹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대법원에 그 사건이 올라오면 대법원에서 알아서 처리하겠다라는 믿지 못할 발언을 했다 합니다. 사실이라면 그야말로 충격입니다. 사법부의 국정농단이자 사법부 쿠데타를 어, 암시하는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그 사건은 조희대 대법원장이 말했다고 하는 그 사안처럼 실제로 대법원에서 사상 초유의 단 이틀 만에 기록도 보지 않고 속전속결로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 판결이 있었습니다. 이 사안에 대해서는 반드시 특검이 그 진상을 파헤쳐야 합니다. 내란 쿠데타에 이은 사법부의 쿠데타의 연계성을 반드시 특검이 파헤쳐서 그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사상 초유의 사법 쿠데타에 이어서 또 지금 내란 종식 업무를 방기하고 있는 조희대 대법원장은 사일구 혁명부터 그리고 얼마 전 빛의 혁명까지 그 어떤 반민주 세력도 위대한 국민을 이기지 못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